할렐루야. 말씀 봅니다. 열왕기상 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나눠서 교독합니다. 열왕기상 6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나눠 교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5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천 겹이나 두 가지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 벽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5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6규빗이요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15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터를 내어 골방들로 성전의 벽에 아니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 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너비가 5규빗이나 되는 다락방을 제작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없는 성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없는 성전. 자, 본문에 보면 성전의 규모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는데 14절부터는 성전 내부 장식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가 아니라 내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2절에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라고 말합니다.
자, 1규빗이 45.6 정도 나옵니다. 센티미터예요. 45.6cm. 그러면 여러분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60규빗이면 얼마 정도가 될까요? 그러면 45를 잡고 반올림하기가 그러니까 45를 잡고 여러분 60규빗을 더하면 곱하면 얼마가 되는 거죠? 2700? 응? 되죠? 맞죠? 제가 숫자에 연약합니다. 좀 이렇게 호응을 좀 해주세요. <laughs> 2000규빗, 여러분 2700 센티미터가 나오죠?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결코 성전의 규모가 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성전의 규모는 그다지 큰 건물은 아니었다 할지라도 예전의 성막보다는 큰 것이었고 내부 역시 백향목과 잣나무, 보석 등으로 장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솔로몬은 자신이 정성을 들여서 7년간 건축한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것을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만약 솔로몬이 자신이 지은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생각했다면 과연 7년이라는 세월을 여러분 허비하면서 성전을 지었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여러분이 솔로몬이고 여러분이 아셨어요. 하나님이 내 손으로 지은 성전에 거하시지 않겠다라는 걸 미리 알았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전을 짓겠냐고요. 솔로몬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집은 자신의 손으로 지을 수 없고 그 어떤 인간의 손으로도 지어질 수 없는 것임을 깨닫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 붕어빵에는 붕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붕어빵이라고 부르고 여러분 사 먹죠. 왜 그럴까요? 그 외형이 여러분 붕어를 닮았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자, 하지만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한다면 성전이라고 부를 수 없는 곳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을 깨닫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아멘.
그 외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만을 여러분 곳만을 성전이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손으로 지은 성전을 허락하시는 것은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그것은 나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곳에는 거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증거로 솔로몬이 지은 성전을 여러분 바벨론 포로를 끌려가게 하시고 바벨론의 손에 의해서 다 무너뜨려 버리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거룩한 성전으로 여기는 집이 그들과 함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불의함과 악의 결과로 인하여 패망을 당하게 되고 성전도 다 무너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거룩한 성전은 그 어떤 기능도 못한 채 말 그대로 건물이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인간들의 손으로 지은 것은 인간들의 죄와 심판에 대하여 그 어떤 역할도 할 수 없음을 여러분 보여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상응원리라고 말합니다. 상응원리. 상응원리가 뭐예요? 어둠을 만들어서 보이고 여러분 빛을 보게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어둠 안에서 조그마한 불빛을 보게 할 때, 아, 저게 빛이구나. 그 빛을 볼 수 있는 여러분 이유가 뭡니까? 어둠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선이 뭐예요? 선이 어떤 거예요? 선을 압니까? 선을 알려면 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상응원리라고 합니다. 상응원리. 여러분, 상대되어지는, 상응에 되어지는 어떤 것을 만드셔서 여러분 그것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인간의 손으로 여러분 무너질 수밖에 없는 성전을 허락하시고 짓게 하시고 그것을 무너뜨리게 만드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성전을 주님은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이럴 때는 아멘이 나와야 되는. 할렐루야. 이제 깨달아지시죠? 하나님이 왜 솔로몬이 만든 성전을 허락해 놓고 그게 거하시지도 않으시면서 그것을 다 무너뜨려 버리시고, 여러분 왜 그렇게 하시느냐? 하나님은 인간의 손으로 지은 성전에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만드신 성전에만 거하시는 분임을 여러분 나타내고 증거하기 위해서예요. 자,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다고 해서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11절 13절을 보면 열심히 성전을 짓고 있는 솔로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한번 11절, 12절, 13절까지 한번 읽어봐요. 자, 찾으셨죠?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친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내게 내가 태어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아멘. 할렐루야. 성전 건축한다고 야, 솔로몬아 수고했다 라는 칭찬을 하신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성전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고 율례를 행하며 계명을 지키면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시고 이스라엘을 지키시겠다라고 여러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을 짓지 않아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법도를 따르고 율례를 행하고 계명을 지키면 이스라엘을 지켜요, 안 지켜요? 지키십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도대체 성전을 건축할 이유가 무엇이겠냐는 겁니다. 마태복음 여러분 26장 61절 한번 가볼까요? 60절, 61절 한번 가볼게요. 마태복음 26장 60절 61절 찾으셨나요? 마태복음입니다. 26장. 자, 찾으셨죠? 예, 60절 61절 읽어봅니다. 시작. 거짓 증인이 많이 나왔으나 얻지 못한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여러분 무슨 이야기예요? 예수님을 죽일 죄를 찾던 사람들이 한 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잘못된 성전 사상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당하게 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들에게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 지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도 거룩한 성전을 모독한 참담한 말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잘못된 성전 사상으로 인하여 성전의 모퉁이 돌로 오신 예수님이 버림을 받게 되어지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성전. 성경에서 말하는 성전의 본질이 뭘까요? 여러분, 이런 개념들을 여러분 갖고 계셔야 돼요. 깨닫고 계셔야 돼요. 성전의 본질의 개념이 뭐냐? 여러분, 인간의 죄로 인하여 희생하는 거룩한 제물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여러분 죄사함을 받는 것에 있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할렐루야. 그랬잖아요. 여러분 성전에서 뭐 했어요? 양 잡고 여러분 소 잡아서 그 피를 여러분 내 죄를 대신해서 여러분 뿌리고 주님 앞에 여러분 용서함을 받았던 것이 성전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전은 여러분 희생하는 거룩한 제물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이 있는 곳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이 성전의 여러분 본질입니다. 이 본질에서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성전의 크기나 화려함이 죄사함의 기능이 있는 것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한때 목사님들 중에 이런 말이 유행했습니다. 부흥하려면 교회를 지어라. 그게 먹혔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개척교회, 지하교회 가서 여러분 애쓰고 힘써서 전도해서 여러분 건물 사거나 지을 때 여러분 집 담보로 여러분 집 팔아서 헌금하고 건축 헌금하고 이런 희생을 안 하겠다라는 거야. 어느 때부터. 그러니 지어진 교회는 여러분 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어놓으면 교회가 채워졌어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국교회가 지금 많은 문제들이 여기저기 두더지 여러분 머리 쳐들듯이 막 일어나고 있어요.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 무식이 여러분 선교사, 여러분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냐고요. 김의식 여러분 목사의 그 부목사 사건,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냐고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성전, 그것을 바라보고 여러분 쫓아가는 많은 사람들, 이런 문제들 때문에 여러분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죄 용서함 속에서 자신의 죄를 바라보고 애통하지 않는 여러분 그런 성전에 그런 성도들이 타락하고 무너지고 변질되어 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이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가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너희들은 쳐다도 보지 마라. 예수가 어디 있어요? 성령으로 임하신 이 성전 안에 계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여러분 말씀 안에 언약 안에 있는 거예요. 깨닫는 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거룩한 제물의 희생에 흘린 피, 희생의 피, 죄사함의 기능을 가지고 택한 자를 세계에 함께하는 겁니다. 이것이 완전한 실체로 다가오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인 거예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대가로 생겨난 무리를 교회라고 말하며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일컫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리고 다른 말로 성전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전은 인간의 손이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만 세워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어요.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주세요. 저 예수 믿고 싶어요. 그런데 주님이 성령으로 여러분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여러분 회개시키고 용서시키고 여러분 생명의 영이 임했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기쁜 거예요.
오직 주님만이 내 안에 충만하기를 소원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전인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온전한 무너지지 않는 성전이라고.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을 깨닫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율법이 상응의 원리를 조금만 더 설명해 드릴게요. 율법이 왜 존재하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우리의 죄를 율법이 없으면 깨닫지를 못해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아멘이죠. 율법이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드러나니 여러분 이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오직 한 분 외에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해결할 수가 없는 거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갈 수밖에 없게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율법이에요. 여러분 예수를 믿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율법이 우리의 죄를 드러내는 거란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상응의 원리라고. 율법이 여러분들을 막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야, 너 죄인이야, 너는 지옥 갈 놈이야, 그렇게 여러분 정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지를 하나님 앞에 낱낱이 드러내어서 여러분 이 죄를 해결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보게 하는 여러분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거라고. 자, 이렇게 한번 설명해 봅시다. 여러분 밤송이 안에 여러분 밤알이 있죠. 할렐루야. 근데 처음부터 여러분 밤송이 맺혔다고 까보면 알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러면 한참 지났어요. 여러분 영양분을 먹고 이 안에 밤알이 생겨요, 안 생겨요? 그러면 여러분 밤알이 생기면 이 밤알을 가지기 위해서 밤송이까지 다 가져갑니까? 아니면 그것만 싹 가가지고 알만 가져갑니까? 알만 가져가죠. 여러분 이것이 상응의 원리란 말이야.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여러분 이 상응의 원리로 계속 바라볼 때 여러분 율법이 우리에게 짐이 아니야. 오히려 감사한 거야. 하나님 내 죄를 깨닫게 하시고 내 안에 주님만이 충만하시기를 임하시기를 원하는 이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나를 보게 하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는 사모하게 하는 것이 바로 율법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율법은 여러분 지키라고 준 것이에요? 아니면 내 죄를 깨달으라고 주신 거예요? 물론 지켜야 되겠지. 지켜야 여러분 내가 못 지키는 걸 아니까. 이게 상응의 원리야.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 여러분 율법의 완성이신 누구를 의지해요? 예수님을 의지하는 거야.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제가 조금 산포로 갔는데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의 심령이 무엇이 되는 거예요? 온전한 성전이 되는 거야.
주님은 솔로몬의 성전을 세워서 무너뜨림으로 우리에게 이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피 흘림이 자신의 존재의 본질임을 여러분 알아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죽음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에 대하여 마음의 감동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피의 은혜라는 말은 하지만 은혜와 자신을 하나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소위 따로 국밥처럼 별개의 문제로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 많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율법을, 야, 너가 안식일을 범하면 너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거야 라고 하는 그 안식일을 범하는 죄만, 여러분 율법만 아는 사람은 여러분 자기가 무엇만 잘못 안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주일날만 안 어기면 된다고 생각해요. 맞죠? 주일날만 안 어기면 나는 죄가 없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파고 파고 알고 알고 알다 보니까 아, 내가 너무 하나님 앞에 추악한 죄인인 거야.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게 한 가지도 없는 거야. 여러분, 이 고백을 한 사람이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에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로다. 사도 바울은 율법의 완전한 자라 했습니다. 소위 말하면 우리처럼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 기분 따라 감정 따라 환경 따라 여러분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아니라 율법의 완전한 자라고 했어요. 근데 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죄인 중에 괴수나이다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뭔 얘기예요? 율법을 깨닫고 나니까, 눈이 열려 깨닫고 나니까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여러분 죄인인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세례 요한이 나는 그분의 신들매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세례 요한이 외쳤던 말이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우니라. 그러면 회개하지 않는 자들 앞에는 세례 요한이 여러분 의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맞죠? 의로운 사람 맞죠? 호응을 잘해줘야지 제가 재밌게 또 나오지. 맞죠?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딱 오니까 세례 요한이 또 뭐가 돼요? 의로운 자가 아닌 거야. 그도 회개할 자, 저 인간들 무리 안에 한 사람일 뿐인 거야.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이것이 상응의 원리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하나를 세워서 하나를 깨닫게 만든다. 깨닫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어둠을 빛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어둠을 세우는 거야. 우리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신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자, 여러분, 그래서 교회 역시 자신과 분리되어 있는 다른 조직으로 여기게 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 자신이 살 집을 지으면서 자신이 원하고 좋아하는 구조로 만듭니다. 맞죠? 여러분한테 설계도면을 하나 그려라. 그러면 내가 지어줄게. 그러면 기술자가 지어줄게. 그러면 여러분이 설계도를 막 그려요. 안방은 길이, 넓이, 높이가 얼마고, 작은 방은 얼마고, 화장실은 몇 개고, 여러분 막 지어. 그리고 여기는 뭐가 들어가고 어떤 가구가 들어가고 어떤 의자가 들어가고 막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만약 에덴 동산을 만든다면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만들어 놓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이수연 집사님 같으면 저는 뺄랍니다. 그럴 것 같아. 이씨, 뭐더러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만들어 우리를 죄짓게 만들고 이렇게 만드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러면 이렇게 질문해 볼게요. 선악과가 에덴 동산에 여러분 이것이 당연히 있어야 되느냐 아니면 없어도 되느냐, 필연이냐 아니냐. 여러분 성경은 구원론에서 보면 필연입니다. 그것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 구원될 자들이 구원되는 거야. 할렐루야. 자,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에덴 동산을 딱 만들 때 에덴 동산으로 인하여 죄짓지 않으면 영원할 것 같았죠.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들 여러분 제2의 창조를 여러분 계산하고 에덴 동산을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선악과를 중앙에 세우신 거예요. 소위 말하면 선과 악을 여러분 함께 알 수 있는 나무를 세웠다. 이해가 되시나요? 아니, 오늘 자꾸 방향이 딴 데로 가면 안 돼. 이거 신학적으로 가서. 자, 아무튼. 자, 여러분 아마 선악과를 여러분 빼버릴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 불리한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덴 동산에 인간이 원하지 않는 선악과가 세워졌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에덴 동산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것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너희가 만든 게 아니야. 내가 만든 거야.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그리고 여러분 교회, 즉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도 인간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로 세워진 것이기 때문에 교회에 대해 내가 원하는 것을 요구할 수 없는 것임을 깨달으라는 거죠. 네가 세운 게 아니야. 주님이 세웠어. 주님의 피로 세웠어. 할렐루야. 그래서 네 마음대로 하면 안 돼. 다만 예수님의 몸으로 예수님의 피로 선포되어진 용서의 은혜를 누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것을 누리기 위해 모이는 자들이에요. 할렐루야.
그것을 교회라고 말합니다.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한 것이 없이 바꿔져만 한다면 그것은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고 누릴 수 있는 것은 죄인된 인간에게 주어진 용서의 은혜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 주님께서 부르지 않았으면 아무도 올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주님이 부르실 때는 왜 부르셨어요? 용서하시기 때문에 부른 거야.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은혜 입은 자에게서 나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용서예요. 용서라고. 여러분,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돌려댈 수 있는 마음은 그를 용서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시편 84편에 보면 여호와의 궁전, 주의 제단, 주의 집이 의미하는 단어들이 나오는데 바로 이것은 죄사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됨을 아는 자에게 여호와의 궁정, 여러분 주의 제단, 주의 집은 안식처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면 여러분 성령 충만함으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내가 여러분 불순종으로 무거웠던 마음이 주님 앞에 용서함 받음으로 여러분 안식이 되어져야 돼요. 그러니 안식을 사모하는 자는 즉 성전의 문지기라도 좋다고 고백했던 여러분 다윗처럼 성전에서 가기를 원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을 사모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신자에게 있어서 신앙생활이 제일 기쁜 때는 자신이 죄인임을 여러분 온 마음으로 자각할 때입니다. 깨달을 때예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하나님, 내가 이래도 죄인이고 저래도 죄인이고 내가 선을 행한다고 하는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빛 앞에 보니 내가 드러나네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사업이 잘 되고 돈 잘 벌고 자식이 잘 된다. 여러분 잘 될 때 여러분 그것이 기쁠 때가 아닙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는 그 순간이, 그래서 예수로 말미암아 충만하여지는 그 순간이 여러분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의 순간임을 체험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그 사람은 누가 뭐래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고집하게 됩니다. 야, 다 필요 없어. 나는 오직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하면 돼. 그분이 누리는 안식, 그분이 누리게 하는 그 자유, 나는 그것으로 족해.
할렐루야. 모든 기쁨과 즐거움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으니 내가 어디로 가겠는가 라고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것은 성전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에 마음을 두지 마시고 전심으로 거룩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셔서 구별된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전은 나의 죄를 구속하시기 위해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송하는 여러분 자들입니다. 진정한 성전이 되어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